샤크로스 템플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저그 진영 박상현 선수예요. 박상현 선수는 다섯 시 위치에 있고요. 이에 맞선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 열한 시입니다. 날카로운 견제로 상대방의 초반 분위기를 꺾고 시작하는 선수거든요.
네, 본인의 어떤 그 스타일을 다시 좀 깨닫고 온 듯한 이런 인터뷰를 변현제 선수가 했죠. 괴롭힐 생각밖에는 안 하고 왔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변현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표정 변화가 좀 심하다라는 이야기를 본인도 좀 신경을 쓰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인터뷰상에서도 밝혔지만 아, 시작할 때 아, 자신의 어떤 그 대표 음악으로 선택한 아, 노래의 제목이 모나리자예요.
음, 네, <laughs>
무표정. <laughs> 네, 표정 변화 없이 예, 플레이 해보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변현제 선수가 하고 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승부사예요.
강대 강으로 강대 강으로 이제 붙어보자라는 생각을 아, 한 것 같고, 박상현 선수도 대프로토스전 에이에스엘에서 자
구구.
네. 워낙 찌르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소수 유닛 컨트롤도 잘하는 변현제 선수거든요.
예, 아무래도 예, 뭐 선게이트나 이 뒤쪽 그 뒷마당 쪽 그 넥서스, 아, 뒷마당 쪽을, 아, 아, 앞마당 쪽을 예, 가져가는 아, 그런 그 플레이를 예상을 할 수는 있겠는데, 보통 이런 판단도 예, 다른 선수라면 안 했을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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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이에요.
그런데 이 선수니까 <laughs> 변현제니까 할 수는 있는데, 또 이런 부분까지도 예측을 한 상태에서 아, 좀 안전한 그런 플레이를 하자면은 일단 spawning pool을 지어야 되는 거였거든요.
네. 자, 그거로 찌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엄청 하드코어한 zealot입니다.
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격하고 있는 상황에서 방어타 올리기 시작합니다. 저글링 네 개 나와 있고요. 뒤에 zealot이 추가로 좀 들어오기 때문에요.
오, 일단 저 벽을 만들기 위한 것이었었거든요.
네,
hatchery, 적의 건물들을 벽 세운 상태에서 아, 좋은 포지션을 잡겠다였던 건데, 자, probe가 일찌감치 와서 저 sunken을 막아내지 못했었어요.
네, 어우 하나 끊고요.
네.
네, 야 비벼주면서
overlord로 보자마자 바로 지금은 sunken을 안쪽에다가 좋은 어, 야 이게 드론 비비기와 그리고 아, zealot이 싸우다가 좀 이 치고 빠지는 컨트롤을 원활하게 하질 못했습니다.
와, 와,
그러다 보니까 별 손실 없이 현재까지는 밀어냈는데, 네.
네, 야 저글링 컨트롤 보세요. 체력 많이 빠진 상황에서 sunken 하나가 완성됐고 드론 나왔다가 지금 빠지면서 지금 자원 채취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올라가려는 그 길목 쪽을 틀어 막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에어사스 이병력 끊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잡아내죠. 오, 길 막아요.
여기 추가로 들어오는 네 기까지도 깔끔하게 막아냈습니다.
네, 뽑아놓은, 뽑아놓은 저글링들이 있었고 sunken이 있었기 때문에 본진 입구 쪽만 이제 난입해서 허용하지 않으면은 예, 충분히 네 개의 zealot은 어, 막을 수 있는 상황이었고, 변현제 선수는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zealot을 overlord 시야 밖으로 내보내면서 상대에게 가난함을 좀 강요하는 이런 압박 플레이, 그 다음에 이제 앞마당 넥서스입니다.
추가 네 기 더. 네. 네.
앞마당 넥서스를 보면은 어, 뭐 zealot의 공격적인 움직임 시야에서 많이 안 보인다고 할지라도 아, 이거는 그냥 어느 정도 어, 페이크구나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병력 생산해서
자, sunken을 기습적으로 이제 급하게 짓느라고 안 닿는 범위를 찾았네요.
네. 추가 처리가 좀 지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는 하나 변태 중이거든요.
네.
자, 내려오면서 자, 병력 끊어먹기 위해 그래도 zealot 양도 꽤 돼요.
어우. 네.
이건 무조건 백 퍼센트 막아낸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빈틈 만들어야 됩니다.
어쩌면 참 정직한 공격 아닙니까?
네.
게다가 뮤타를 찍어낼 수 있는 그런 입장이라면은 overlord도 지금 테크 상황 다 보고 있었고요.
네. 저글링 보내면서 자, 에워싸고 이병력 끊어 먹겠다는 그 계산이거든요.
네, 지금 프로토스가 그냥 얌전히 앞마당에 이제 자원만 먹으면서 자, 여기에서는 zealot이 꽤 많았기 때문에 예, 위쪽으로 자리 바꾸면서 상대 저글링도 어느 정도 일 차로 나온 게 꽤 많았었지만 다수의 zealot을 예, 남겼어요.
오. 네. 여덟 기. 네. 어우, 치사하게 만들었어요.
예.
자, 문제는 다음에 뮤탈리스크가 지금 찍히는 상황이고.
예, 지금 larva를 남겨야 되는 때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글링들을 대량으로 뽑기가 약간 그 애매한 상황이기도 했었고, 지금 꽤 가스를 지금 전부 방출하지 못했습니다.
네. 어, 저글링 더 찍었네요.
네. zealot이 좀 양이 많, 많게 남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뭔가 이제 어, 어느 정도 저글링은 생산을 해놔야 되는 상황이고, zealot 때문에 아, 상대의 빠른 어떤 어, mutalisk가 바로 공격을 오지 못하게끔 상황만 만들면은 이후에 캐논이라든가 또 혹은 테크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어, 확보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변현제 선수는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네. 이야. 이 들어오는 타이밍 때문에 뮤탈이 좀 많이 뽑지 못했어요.
네.
예, 그래서 가만히 저 zealot을 빼는 것 자체가 아, 좀 혼자 그냥 맞는 듯한 느낌이 들다 보니까 여기서 어느 정도 이득을 좀 가져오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건데, 투성큰의 지금 아 zealot들 손실이 이거 너무 커졌습니다.
네. 네.
네.
거기다가 소수의 좀 뮤탈리스크가
못 오게 만드는 게 사실은 목적이거든요. 그때 두 개는 날렸어요. 그 중에서 세 개는 날렸어요, 박상현 어, 선수가.
네. 그래서 이제 소산 견제를 이어나가면서 이병력까지 끌어내고 있거든요. 범위 범위.
네.
어? 데미지 들어가요, 이렇게.
아래쪽 컨트롤에 집중을 하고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여기 지금 다시 짓고 있는 상황에서 세 개거든요. 자, 걷어내고 여덟 개의 zealot은 정리가 된 상황. 트리플까지 활성화하면서요. 자원 상황에서 앞서나고 있고요.
네.
인구수도 앞서요.
테크는 어느 정도 가기는 갔는데 이후에 이제 캐논을 짓느라 게이트웨이를 빠르게 더 많이 확보하는 데는 좀 시간이 또 필요하거든요.
네.
그 와중에 또 저그는 체제를 바꿀 수 있고요.
병력이 점점 갖춰지기 시작하는 박상현 선수고요. templar 두 기가 나와서 마나를 채우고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뮤탈이죠. 여기서 한 번 갈 때마다 날개짓 할 때마다 일꾼 하나씩 터져요.
예, 무조건 아, 저 probe를 잡을 수밖에 없는 그 숫자를 가지고 있고, 저 뮤탈은 그냥 적당히 쓰다가 버려도 될 만큼의 아주 좋은 그런 상황이 갖춰졌습니다.
예. 네.
추가적으로 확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가져보자 라는 생각을 갖고 변현제는 여기에 왔습니다.
네. 아직 옵저버도 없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히드라만은 계속 불러내서 히드라 머리 위쪽에만 지금은 스톰을 쓸 수밖에 없어요.
네. 추가 확장 이제 공사하거든요.
예, 뭐 전투를 요구하면서 오긴 왔는데 그러니까 어떻게든 아, 대박스톰 한번 노려봤던 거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전투에서
이렇게 압박하면서. 와!
오!
아,
작전 들어가네요.
예, 그냥 여기에서 병력을 빨리 안 빼니까 그냥 뒤쪽에 병력이 돌아왔어요.
야, 물량. 네. 물량 차이가 좀 많이, 오른쪽에 있는 병력들은 전부 다 잘 잡아냈는데 양에서 입구는 막혀 있고, 오!
네.
여기서 다크 하나가
네, 침 뱉으면 바로 썰어야죠.
네. 자, 이거 밀어내면서 추가 병력 올라옵니다.
네, 다크 하나, 야, 용케 지금은 이, 예, 용케 이 방향으로 오면서, 어, 몰라요.
어어어어? 야, 이거 하나? 어, 변수 발생?
네.
이 다크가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지금 눈에 띄는 그 인구수만 봤을 땐 드론을 한, 한 오십 마리 정도 <laughs> 예,
야, 이거 십 킬? 네.
와.
잡아야 지금 그나마 인구수가 맞춰지거든요.
네.
네.
더 많은 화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아까 질럿이 센터 쪽에서 그냥 시위성으로 뛰어다니고 그 와중에 다크템플러가 하나 아, 크게 돌아갔는데, 자, 이것도 깊숙하게 들어가면은 반응이 반응이 없죠.
네. 어? 어?
오, <laughs> 예.
앞에만 신경 쓰고 있는 상황에서
자, 십팔 킬.
네. 이러면서 사실 이, 이 센터 쪽에 올라와 있는 적의 병력을 스톰으로 최대한 효율적으로 녹이는 게 중요한데 싸우다 보면은 드론이 없는 상황이거든요.
어?
이제 반응한 것 같은데 좀 식은땀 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두 번째 언덕까지. 자, 여기서 이 층 쪽까지 확보를 하고.
예. 잠깐 어, 웅크리고 있다가 다시 병력을 최대한 뽑아서 나오는 걸 보면 지금 이미 드론 복구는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물량 차이. 예, 물량 차이가 좀 두 배 정도라 그냥 가서 소모전 해주면서 여기서 템플러의 변수가 좀 발생하지 않는다면 또 취재! 첫 번째 매치 박상현 선수 승리 따냈습니다.